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의대여와 차명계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상담 전화가 왔어요. 내가 아는 친한 사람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명의를 좀 빌려달라고 합니다. 명의를 빌려줘도 되겠습니까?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명의를 빌려주고 당신한테 이익이 되는 건 뭐냐? 라고 하니까 매달 일정 금액을 본인에게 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해서 하고 싶은데 혹시나 문제가 되는 게 없는지, 그리고 아주 친한 사람이라고 절대 문제가 되지 않게 할 거라고 하지만 그래도 혹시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절대 해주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다고 한다면 거기에 관련된 모든 책임은 명의를 빌려준 사업의 명의자에게 모든 책임이 넘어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종합소득세 그리고 부가세, 만약 이런 게 체납이 된다라고 한다면 명의를 대여한 사람이 모두 다 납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 친한 사람이 만약에 한탕하고 도망갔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세금 폭탄을 본인이 맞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뭐 한 달에 얼마 정도 준다는 게 나중에 잘못된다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명의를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왜 굳이 자기 명의 앞에 하지 않고 명의를 빌려서 할까요? 그 사람 또한 지금 온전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의 명의를 빌리는 게 아닐까요? 뭐 이럴 수도 있죠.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다른 사람 명의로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긴 있겠지만, 만약에 그럴 거면 남한테 맡기는 것보다는 법인 사업자를 하셔가지고 차라리 뭐 세금을 절세한다거나 하시는 게 낫지, 누군가한테 명의를 빌린다는 것 자체부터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명의를 빌려 주었을 때 문제점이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앞에 말했던 것처럼 뭐 각종 세금에 대한 모든 책임을 내가 지게 됩니다. 또한 명의대여는 조세범 처벌법에 의하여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1년 이하의 징역 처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러니까 명의대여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만약에 명의대여를 했다, 근데 그 사람이 뭐 문제를 일으키고 도망갔다 라고 했을 때 입증을 하셔야 돼요. 내가 명의만 대여해 준 거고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은 저 사람이다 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되는데, 뭐 당연히 내 앞으로 사업자를 내고 그리고 업무를 진행할 거면 분명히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쪽에 통장을 쓰라고 줄 거거든요. 통장을 위임했다 라고 한다면 사실 뭐 내가 한 건지 저 사람이 한 건지 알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진짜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입금을 받아야 되는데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 와이프 명의든 아니면 뭐 친구 명의든 대신 받으면 안 되나요? 라고 하거든요. 이걸 차명계좌라고 하죠.
차명계좌 같은 경우에 더욱더 지금 강화되어 가지고 만약에 걸린다고 한다면 엄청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헬스장 같은데 상담을 가면 한 10년 전까지만 해도 통장이 두 개였어요. 그래서 본 사업자 통장과 그리고 다른 사업자 통장. 그래서 헬스장 오픈하시는 대표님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세무사님, 내가 위에 선배들한테 물어보니까 통장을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다른 사람 통장으로 돈을 받으면 문제가 없다라고 하던데 이게 맞나요? 라고 하거든요. 이게 옛날에는 통했어요. 근데 요즘은 워낙 신고 정신이 너무 투철하다 보니까 차명 계좌를 쓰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일반 민원들이 신고를 합니다. 그 신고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명 계좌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방법은 절세가 아니라 탈세기 때문에 만약에 걸린다고 한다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명 계좌를 사용할 때 불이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세무조사 대상이 됩니다. 차명 계좌를 썼다는 것 자체부터 탈세를 하겠다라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세무조사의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산세가 부과되겠죠. 당연히 차명 계좌로 입금받은 부분에 대해 가지고 엄청난 가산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차명 계좌를 사용하는 것 중에 가장 무서운 것이 검찰 등에 고발될 수가 있어요. 이 고발이 진짜 무서운 게 세무서에서 일이 시작됐는데 검찰로 가게 됩니다. 그럼 검찰로 가게 되면 세무사를 <laughs> 사용할 게 아니라 변호사를 의뢰를 해가지고 싸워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 절대로 차명계좌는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차명계좌를 사용할 때 부과되는 가산세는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 부가가치세겠죠. 당연히 그 차명계좌만큼 누락된 만큼의 부가가치세도 10% 내야 되지만 거기에 따르는 가산세도 또 붙게 되기 때문에 엄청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종합소득세. 당연히 그만큼 소득이 누락됐기 때문에 그만큼의 종합소득세와 가산세가 부과가 될 겁니다. 또 세 번째, 사업용 계좌 미사용 가산세가 붙게 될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 현금 영수증 미발급 가산세가 붙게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명계좌 썼다가 걸리면 거의 사업 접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차명계좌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저는 권유드리는 게 만약을 누락을 한다 하더라도 그냥 사업용 계좌 통장으로 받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 차명계좌라고 신고할 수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사업자 통장으로 받게 받았으니까. 그러면 무슨 신고가 들어오냐면 현금 영수증 미발행 신고건이 들어옵니다. 제일 대표적인 업종이 헬스장, 그리고 인테리어, 그리고 필라테스 등등 이렇게 현금을 많이 받는 업종들은 현금 영수증 미발행 신고건이 들어옵니다. 차라리 이렇게 현금 영수증 미발행 신고건이 오히려 걸린다면 더 낫지, 차명계좌가 걸린다고 한다면 바로 세무조사 들어올 수 있습니다.
참고로 현금 영수증 미발행건으로 걸린다고 한다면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봐주고 이제 세 번째 정도 걸리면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번 이상 걸리신 분들은 더더더 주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현금 영수증 미발행으로 걸리시면 세무서에서 현장 조사를 오는 경우도 있고 직접 세무서로 가는 경우도 있고, 현장 조사를 공무원분들이 오시면 현장 조사 하시고 현금 영수증 발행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사인하고 그냥 끝나는 그런 식으로 끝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끝나는 걸 수도 있지만 차명계좌는 세무서에서 보는 입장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차명계좌 같은 경우에는 걸리시면 그냥 사업 접으시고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 세무사님들은 차명계좌를 쓰라고 권유를 좀 한 세무사님도 많은 것 같지만 지금은 차명계좌 쓰면 그냥 죽는 겁니다. 지금까지 차명계좌와 명의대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사업은 본인 명의로 하시고 세금은 적당히 내실 만큼 내시고, 그리고 세금 누락하기 위해 다른 사람 통장 쓰신다면 나뿐만 아니라 그 사람 인생도 망칠 수가 있으니 절대로 그런 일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주위 사람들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고 한다 하더라도 절대로 명의는 빌려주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친구도 잃고 그리고 내 인생도 말아먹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